안녕하세요. 난초도깨비입니다. 오늘은 열 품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열 품종 모두 무명입니다. 그리고 산채 출발도 있고요. 어, 잠시 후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입니다. 일 번. 어, 전진전진 두 촉에 삼 반 장단엽 두화변입니다. 삼 반 장단엽 두화변이고요. 이렇게 삼 반 실호 형태로 삼 반 장단엽 두화변입니다. 어, 서성을 많이 가지고 삼 반이 들어있고, 예, 장단엽 성의 두화변의 난초이고요. 여기가 전진촉인데 전진촉 한번 보세요. 완전 괴물입니다. 예, 멋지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뿌리 괜찮습니다. 일 번 가격 십삼만 원. 이 번입니다. 이 번 벌브 하나 전진촉에 예, 장단엽 변의 황호 중투입니다. 육이 상당히 좋습니다. 단엽처럼 육질이 끝내줍니다. 입엽으로 서서 녹지도 않고요. 입엽으로 서 있는 난초인데요. 아주 어, 종자성이 상당히 우수한 품종으로 보여집니다. 입엽으로 서 있습니다. 보시면은 입엽으로 서 있습니다. 예. 난초 좋아요. 자, 우리 괜찮고요. 이 번 이 번 가격 십이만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삼 번. 자, 벌브 하나 전진촉에 환엽의 소반입니다. 소반, 환엽 소반입니다. 음, 어찌 보면은 사몽처럼 어, 그런 느낌도 주는 그런 소반이고요. 자, 환엽 변의 소반입니다.
웅장합니다. 자, 환엽, 변의 소반, 자, 뿌리 좋습니다. 자, 삼 번 가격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사 번입니다. 사 번 벌브 하나에 전진 전진 두 촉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단엽 성질의 육질 좋은 예, 황 삼반, 예, 황 삼반 호보 형태로, 예, 중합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호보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어, 노코가 터질 그런 종자로 보여집니다. 어, 다음 주 신화쪽 보면은 어, 호복으로 썼는데 살짝 썼죠. 예, 그리고 삼 번 호로 쭉 꺼져 있고, 음, 노코로 터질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뿌리도 괜찮고요. 자, 사 번 가격 팔만 원입니다. 오 번입니다. 오 번 벌브 하나, 전진촉 한 촉, 네, 삼 반 단엽입니다. 삼 반 단엽. 이 난초는 조금 더 커요. 어, 지금은 다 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커도 조금만 더 크고 더 크고, 예, 삼 반 단엽, 예, 약간 삼 번 호식으로, 어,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삼 반 단엽, 예, 두화변의 난초입니다. 자, 뿌리, 예, 괜찮습니다. 오 번 가격 팔만 원입니다. 육 번입니다. 육 번은 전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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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네 촉입니다. 네 촉에 장단엽변에, 어, 장단엽변의 두화변인데요. 여기 보시면은 삼 반 호로, 예, 삼 반, 예, 복륜으로, 어, 들어가 있는 난초이고요. 어, 두화 형태가 꽃이 상당히 좋은 꽃이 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. 이것으로 예, 변도 오가져 있고요. 예, 변도 오가져 있고, 예, 그리고 살짝 황색의 끼도 이렇게 색감도 보이지만은, 어, 더 중요한 거는 장단엽 변으로 되어 있는, 예, 삼 반 복륜, 예, 두화변입니다. 어, 변도 상당히 좋고 육질 끝내줍니다. 좋은 꽃, 어, 보시기 바랍니다. 상당히 난초, 예, 좋아 보입니다.
자, 전꽃 보시기 바랍니다. 꽃이 전꽃이 필 것 같아요. 자, 뿌리도 괜찮습니다. 자, 육 번 가격 칠만 원입니다. 칠 번입니다. 칠 번 벌버 하나, 그 다음에 전지촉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입변, 서반, 도화변입니다. 입변, 서반, 도화변, 육질 좋습니다. 음, 자, 오가져 있고요. 육변, 보시면 전입점마다 문도 잘 빠져나오고 있, 있고, 자, 도화변, 예, 서반, 서반입니다. 자, 뿌리 괜찮습니다. 자, 칠 번 가격 예, 사만 오천 원입니다. 팔 번입니다. 팔 번. 자, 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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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세촉으로 되어 있고요. 육질이 상당히 좋고요. 청운도 좋고, 그리고 서반 형태로 남기면서, 예, 정면 삼 반, 예, 삼 반입니다. 삼 반도 잘 들어있고 육질 상당히 좋아 보이죠. 자, 전체적으로 삼 반이 잘 들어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삼 반이 예, 잘 들어있고, 황색 색깔도 조금씩 조금씩 섞여 있는 그런 형태인데요. 와, 육질 끝내줍니다. 육질도 좋고, 그 다음에 색, 어, 무늬 자체도 상당히 예, 잘 들어가 있고, 자, 환여변의 예, 삼 반입니다. 자, 뿌리 괜찮습니다. 뿌리 괜찮고요. 자, 팔 번. 팔 번 가격 구만 원입니다. 구 번입니다. 구 번 벌브 하나, 전지초, 전진촉에 두 촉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단여변으로 되어 있는, 예, 단여변의 서산반, 예, 서반처럼 들어있는 서산반이고 아주 맑게, 어, 나오고 있는 난초입니다. 자, 종자가 좋아 보입니다. 이 난초도 음, 전꽃 보시기 바랍니다. 백화소심이나 피라. <laughs> 자, 난초 육질, 어, 단엽성지로 되어 있는, 예, 서산반입니다. 자, 뿌리도 괜찮습니다. 뿌리 괜찮고요. 구 번 가격 오만 오천 원입니다. 마지막 십 번입니다. 마지막 십 번은 산채품이고, 그리고, 어, 복, 복륜, 예, 복색화입니다. 복륜 복색화이고요.
산채품입니다. 어, 촉수는 볼까요? 꽃도 달 것 같아요. 어, 내년쯤에는 다 할 것 같고, 산채이다 보니까 꽃이 어, 잘 안 다는데, 음, 보자. 여기가 산채 벌브 두 개 있고, 그 다음에 한 초, 두 초, 세 초, 네 초, 다섯 초, 여섯 초, 일곱 촉입니다. 맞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예, 일곱 촉입니다. 어, 내년에 꼭 볼 수 있겠네요. 상당히 예, 뿌리도 좋고. 자, 복륜복색화입니다. 어, 산채품이에요. 자, 한번 키워보세요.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겁니다. 자, 십 번. 십 번 가격 육만 원입니다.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모두 다 보여드렸습니다. 천천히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영상 보시고요. 구입하신 난초 있다면은 오늘 날짜 그리고 번호와 같이 저희 핸드폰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씨 속에서 고생 많았습니다. 어, 몸, 몸 관리 잘 하시고 그리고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. 좋은 날이 올 겁니다.